이런 식으로 적팀과 마주쳤을 때는 풀 딜 넣어주면 돼요. 보통 사일러스로 W 3번 많이 하기 때문에 W 먼저 쓰고 접근하면 됩니다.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장 아끼는 서포터이자 가장 취약한 부분을 이번에 버프까지 받은 사일러스 서포터를 준비했습니다. 사일러스의 가장 큰 장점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W cool time이 굉장히 짧은데 피흡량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계속 좀비처럼 달라붙으면서 피흡하는 플레이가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가장 큰 포인트죠. 상대방의 궁극기를 원하는 대로 뺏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 상황에 맞게 애쉬 궁을 뺏어서 이니시를 한다거나, 아무무 궁을 뺏어서 한타 때 장악을 한다거나, 또는 뭐 피들 궁을 뺏어서 딜을 대신 넣는다거나, 뭐 카서스 궁을 뺏는다거나, 이런 식으로 원하는 상황에서 원하는 궁극기를 뺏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전략적인 사용이 가능하고 그 덕분에 굉장히 재밌기도 합니다. 매판마다 상대방 챔피언이 달라지면 달라질수록 사일러스의 플레이도 달라지기 때문에 이만큼 재밌는 서포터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룬 같은 경우에는 수호자를 기반으로 탱커 사일러스를 가줍니다. 이번에 버프를 받았죠? 기본 마나도 버프를 받고 마나 재생량도 버프를 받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제가 항상 탱사일 쓰면서 마나 부분이 조금 아쉬웠는데 이번에 마나를 버프해줌으로써 탱사일러스인데 마나도 차고 넘치고 체력은 계속 피흡하면서 버텨내고 궁극기는 원하는 입맛대로 뺏어올 수 있으면서 이 스킬로 이니시까지 걸 수 있는 말도 안 되는 서포터가 탄생을 한 거죠. 이렇게 수호자로 어느정도 팀원이랑 같이 버티는 구도 만들어주고 탱룬 그대로 들어줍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서 포인트는 우리 팀이 피흡하는 챔피언, 뭐 예를 들어서 뭐 철갑궁을 간다거나 아니면은 자크처럼 챔피언 자체가 피흡이 많다거나 좀 피흡이 많은 조합이면은 그냥 불굴의 의지를 들어줍니다. 적팀이 무조건 치감을 갈 게 분명하니까. 근데 좀 피흡이 많이 없는 챔피언이에요. 뭐 우리 팀 뭐 크라켄 가고 벨트 가고 그런 조합이다 싶으시면은 소생을 간 다음에 W 체력을 극대화 시켜줍니다. 그것만 선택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는 불운으로 마순팔로 버프받은 마나 회복량과 더불어서 또 한 번 마나를 채워줌으로써 극탱탱만 가는데 계속해서 스킬을 쓰는 사일러스가 마나도 안 부족한 상황을 연출을 해줍니다. 그리고 워낙에 기본 스킬들이 사기적인 만큼 깨달음까지 들어주면 더더욱 사기적인 모습 보여줄 수 있어요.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신발은 기본 스킬들이 워낙에 사기라서 쿨감신 들어줌으로써 스킬 쿨 타임을 빨리빨리 돌려줍니다. 워낙에 사일러스 피흡량이 좋아서 쿨감신 가도 충분히 탱킹할 수 있어요. 그리고 첫 번째 코어템으로는 서리불꽃 건틀렛을 가지면 그 단단한 사일러스가 피흡도 많이 하고 등치도 커지는데 체력도 엄청나게 늘어나서 완벽한 탱커 역할 수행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아이템으로는 가시갑옷, 그리고 세 번째 그냥 심연에 가면 고정으로 가주셔도 어떤 조합이든지 재밌는 사일러스를 플레이할 수 있어요. 사일러스는 개인적으로 좀 어려운 챔피언 없어요. 상황 봐가지고 계속 유도리 있는 플레이 스타일 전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뭘 밴해야겠다 이런 챔피언은 거의 없고, 굳이 찾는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모르가나 조금 애매한 모습 보여주고 사일러스가 들어갈 때 받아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모르가나 그냥 성가시니까 밴 해주시고 플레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웬만한 챔피언 다 잘 맞지만 사일러스가 들어갈 때 아주 잠깐의 airborne이 있어요. 그리고 들어가서 휘젓는 느낌이 있어서 사미라랑 정말 잘 어울립니다. 그렇게 사미라랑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고 그 외에도 사일러스 장점이 엄청 많은 만큼 인게임에서 증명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숨겨놓았던 저의 가장 사랑하고 애증하는 사일러스 서포터 인게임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뿅!
안녕하세요.
어? 싸워볼만한데 이거?
미니언 생성까지 3분.
와, 진짜 정확히 노렸다 이거. 일단 풀은 좀 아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편을 잘못 골랐군.
사일러스도 한번 대시하고 E 스킬 넣기 때문에 은근히 이니시 거리가 긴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서포터로 쓸 때 이걸 좀 적극적으로 활용해주면 손쉽게 킬각 노릴 수 있어요. 근데 판정은 솔직히 다른 그랩에 비해서 그렇게 크게 좋진 않아서 조금 신중하게 스킬을 써야 된다는 점. 라인 당기면 무조건 킬 낼 수 있거든요. 사일러스 Q에도 슬로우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쫓아가는 입장에서도 굉장히 편합니다. W로 따라붙을 수 있고 Q의 슬로우에 E로 기절 걸 수 있고 심지어 대시도 두 번이죠. 이런 식으로 적팀과 마주쳤을 때는 풀 딜 넣어주면 돼요. 보통 사일러스로 W 3번 많이 하기 때문에 W 먼저 쓰고 접근하면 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좀 여실히 보이는 게 사일러스가 마순팔 들어도 마나 관리가 좀 힘든 챔피언에 속해요. 방금 좀 교전이 많긴 했는데, 근데 이번에 사일러스의 마나 부분을 버프를 해줬기 때문에 탱 사일러스로 쓸 때 진짜 이건 큰 버프입니다. 마나가 가장 큰 단점이었는데 제가 항상 사일러스 쓰면서 이번에 마나 부분을 확실하게 버프를 시켜줌으로써 이제는 좀 더 수월하게 탱 사일러스 쓸 수 있어요. 이제 마순팔 풀 스택 쌓이면은 마나 관리 거의 완벽하게 해결된다고 보면 됩니다. 아니 집 가야 되는데 집을 못 가네. <clears throat> 하고 초반에 루비 수정 2개 바로 사주면 바로 탱커 완성됩니다. 딱 루비 수정 2개만 사도 이제 벌써 듬직하죠? <clears throat> 이제 라인전 아마 무조건 이길 것 같고 이 상태로 6렙 가서 궁극기 뺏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W cool이 벌써 8초예요. 피흡 스킬인데 대시기도 되고 접근도 되는 W가 쿨 타임이 벌써 8초입니다. 사일러스의 가장 사기적인 스킬이 아닐까 싶어요 이게. 즐겨 한번 해놨거든요.
제압되었습니다.
가자 가자 다이브 가자. <clears throat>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어떻게 된 거지? 뭐 잘은 모르겠지만. <clears throat> 자, 이제 바로 쿨감신 올려줘요. 사일러스랑 가장 잘 맞는 신발입니다. 쿨감신. 어쨌든 사일러스의 모든 스킬들이 대시, 피흡, 기절, 궁 너무 쿨 타임 감소랑 잘 맞기 때문에 쿨감신만큼 잘 어울리는 그런 신발이 없어요. 근데 이번에 궁극기 못 뺐을지가 좀 중요하죠. 이거 애쉬님 궁 돌면 미리 말해줍니다. 내 계획을. 나만 알고 있어봤자 의미가 없거든요. 일단은 최대한 때리고, 아, 도망을 못 갔네.
적에게
때리고 한번 살아나오려고 했는데 살질 못했네요. 뭐 그래도 손해는 아니에요. 어차피 서포터끼리 죽은 거라서 좀 아쉽긴 하다. 일단 바로 올라가 줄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벽으로 가로막아
하고 얇은 벽은 통과할 수 있습니다. 사일러스 이 스킬로.
쌀
궁극기 끝나가니까 일단 쓸게요. 다음 궁은 누구 뺐지? 이렇게 밑에 원에 남아있는 게이지 있죠. 이 동안은 같은 궁 못 뺏어요. 제가 이 궁을 뺏은 지 얼마 안 됐다 뭐 이런 뜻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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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미부씨. 아!
안녕하세요.
못 맞췄지롱.
안녕하세요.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거 와드를 스마트 키를 해제하니까 이 와드, 아, 랜턴 방어가 좀 어렵네요. 확실히. 어이구, 죄송합니다. 이거는 뭐 리신님 궁 좋은데 쓸 수 있겠는데?
고귀한 혈
나만 날려.
더 달콤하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점점 추격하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큰일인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미포님이 여기서 제압kill 해준다면 저희한테 너무 고마운 소식이죠? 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오! 마린 잘 컸다. 이거지. 좀비 사일러스는 이제 활동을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템이 잘 나왔거든요. 잡을까요? 아, 근데 미포님 궁 너무 세. 와! 데미지 2000 들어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리그님 궁 나이스. 어? 귀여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W 피읍. 다시 W 피읍.
아군이 당했습니다.
못 이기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W 피읍. 잘 싸웠네. 덤비실래요? 아, 미포님한테 피즈닝 쓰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궁 나이스. 가면은 또 내 기절 걸어줘야지. W 피읍. 아! 피읍. 기절 Q. 오. 아, 미포님 궁 버티는 게 좀 힘들긴 한데 그래도 이번에 힘으로 아예 찍어 눌렀네요. 4대5였는데 르블랑님 안 계셨는데. 좋았다. 이렇게 상황에 따라서 궁극기 뺏어 쓰는 거 참 좋은 것 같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음에는 피즈님 궁, 아트님 궁으로 좀 약간 휘젓고 싶은데.
Nope.
어? 좀 깔았어 뭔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피읍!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기절! W 피읍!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났다. 자, 이렇게 사일러스 마무리하게 되네요. 사일러스 궁극기 못 뺐냐에 따라서 참 챔피언 특성이 달라져서 너무 재밌는 서포터인 것 같아요. 나는 가끔 그런 생각을 해. 다른 서포터는 모르겠는데 사일러스면은 사일러스 서포터 원챔으로 좀 유튜브에도 재밌겠다는 생각을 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매판마다 적팀이 가진 궁극기에 따라서 게임이 달라지니까.
파괴했습니다.
근데 뭐 픽률이 너무 높아서 그게 좀 아쉽네요. 자, 이렇게 사일러스 강의 마치며 다음에 더 재밌는 서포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